안녕하십니까. 탱탱구리 채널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전 세계가 모두 어려운 시기입니다. 정부의 방역 조치를 준수하시고 항상 마스크 착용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일일 오늘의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바쁜 현대인의 삶을 살아가면서 신문 볼 여유도 없는 여러분을 대신하여 매일경제 신문 내용 중에서 중요한 부분만을 요약하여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십 분 정도만 시청하시게 되면 국내외 세상 돌아가는 내용을 전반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참, 구독과 좋아요는 탱탱구리 채널의 보약과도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첫 소식입니다. 연일 칠천 명대 확진에 정부 특단 조치 검토, 코로나 확진 폭증, 사흘째 칠천 명 이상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한 가운데 정부가 다음 주에도 현재와 같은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지속될 경우 사적 모임 축소나 운영시간 제한 등을 포함한 특단의 조치를 꺼낼 가능성을 내비쳤다. 또 백신 삼 차 접종 간격을 일과 삼 개월로 단축하기로 했다. 김부겸 국무총리는 십일 인천시청에서 주재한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에서 방역 강화 조치가 시행되고 있지만 좀처럼 그 효과가 가시화되지 못하고 있다며 이른 시일 내에 위기 국면의 반전이 어렵다고 판단될 경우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 등을 포함한 특단의 방역 대책을 결정할 수밖에 없다고 밝혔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잠실 풍경 바꿀 마이스 사업 한화 에이치디씨가 이끈다. 총 사업비가 이조 천육백칠십이억 원에 달하는 서울 잠실 스포츠 마이스 복합 공간 조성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한화 에이치디씨그룹 컨소시엄이 선정됐다. 이 사업은 잠실 종합운동장 일대 삼십오만 칠천오백칠십육 제곱미터 용지에 이천이십구 년까지 전시, 컨벤션 시설, 야구장, 스포츠 다목적 시설, 호텔, 문화, 상업시설, 업무시설 등을 조성하는 국내 최대 규모의 민간 투자 사업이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육십 대 가구 주월 평균 소득 삼백오십이만 원, 은퇴한 오십팔 년 개띠 쓰고 산다. 육십 세 이상 실버 세대의 지난 십 년간 월평균 소득과 소비 증가율이 다른 연령층에 비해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 은퇴기에 접어든 약 칠백만 명의 베이비 부머가 그동안 쌓아온 자산과 연금 등 안정적인 소득을 바탕으로 앞선 노령세대인 산업화 세대와는 다르게 높은 소비 성향을 유지하는 것으로 분석된다. 가구주가 육십 대 이상인 실버 세대의 올해 삼 분기 가구당 월평균 소득은 삼백오십이만 원으로 이천십일 년 삼 분기보다 팔십 점 이 퍼센트 증가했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다음 주 FOMC에 쏠린 눈, 테이퍼링, 속도낸다 강력 처방 예고. 미국이 코로나십구 사태를 극복하기 위해 지난해부터 무제한으로 완화적 통화 정책을 펼친 것에 대한 대가를 혹독하게 치르고 있다. 지난 오월 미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이 전년 동기 대비 오 퍼센트를 기록하자 기저효과라는 해석이 많았다. 앞으로 인플레이션이 잡힐지는 미국 연방준비제도에 달렸다.
연준은 오늘 십사일에서 십오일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에서 자산 매입 프로그램을 축소하는 테이퍼링 속도를 높이고 내년에 단계적으로 기준금리를 인상하기 위한 논의를 본격화할 예정이다. 연준이 얼마나 빠르고 강하게 긴축 정책을 펼칠 것인지에 따라 인플레이션의 운명이 결정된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이 탈탄소 경제가 성장 동력, 윤 합의안된 탈원전 정책 폐기, 문재인 정부가 수립한 국가온실가스 감축 목표 사십 퍼센트 계획에 대해 여야 대선 후보가 성명이 엇갈리는 입장을 내놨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는 에너지 전환 시대를 맞아 탈탄소 경제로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겠다며 개성 의지를 밝혔다. 반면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는 현 정부가 산업계를 무시하고 과도한 목표를 수립했다고 비판하며 탈원전 정책을 폐기해야 한다고 외쳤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위안화 급등에 시중에 풀린 달러 걷어들이는 중 중국 중앙은행인 인민은행이 외화예금 지급준비금 비율을 인상했다. 달러 강세 흐름에도 불구하고 달러 대비 위안화 가치가 가파르게 상승하자 인민은행이 직접 개입에 나선 것이다. 인민은행은 지난 구일 밤 홈페이지에 공고를 내고 오는 십오일부터 자국 내 금융기관의 외화 지준율을 기존 칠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로 이 퍼센트포인트 상향 조정한다고 밝혔다. 외화 지준율은 금융기관들이 고객에게서 받은 외화 예금 중 지급 준비 등의 목적으로 갖고 있어야 하는 자금 비율을 말한다. 이 비율이 올라가면 그만큼 중국 내 외화 유동성이 떨어져 위안화 평가 절상 압력을 약화시킬 수 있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포스코 지주사 전환, 이천삼십 년 기업가치 세 배로 포스코그룹이 지주사 체제로 바뀐다. 그룹 지배구조 정점에 있는 포스코를 경영전략, 신사업 투자에 전념하는 지주사와 철강사업회사로 쪼개는 구조다. 지주사인 포스코홀딩스는 그룹 총괄 업무에 주력해 의사결정 구조를 보다 빠르게 가져갈 수 있게 됐다. 이에 따라 이차전지와 수소경제 등 빠르게 변화하는 미래 사업에 대한 대응이 한층 빨라질 전망이다. 또 포스코는 일본 미쓰이물산이 보유한 포스코터미널 지분 사십구 퍼센트 취득도 결정해 그룹 물류통합 작업에 박차를 가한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공급망 개선 기대. 내년 반도체주 보모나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의 주가가 내년엔 긍정적인 흐름을 나타낼 것이라는 전망이 증권가에서 나오고 있다. 올해는 이들 메모리 반도체 생산업체가 비메모리 반도체 생산업체보다 좋지 않았지만 내년에는 상황이 바뀔 것이란 얘기다. 내년에는 이 공급망 차질이 완화될 것으로 기대되면서 메모리 반도체 관련주는 상승할 것으로 전망된다. 비메모리와 메모리 반도체 수요 전망은 스마트폰, 서버, 피씨 등과 일반적으로 실적, 주가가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기 때문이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법원, 출제오류 십칠 일 선고, 수시 합격 발표 이틀 늦어져 출제오류 소송에 휘말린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 과학탐구 생명과학 이십 번 문항에 대해 법원이 사상 초유의 정답유예 결정을 내리면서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수시 전형 일정도 미뤄졌다. 모든 수험생이 십일 일 성적표를 받았지만 생명과학이 응시생 육천오백십오 명은 해당 과목만 공란으로 처리된 성적표를 받았다. 법원이 일 심 판결을 오는 십칠 일에 내리면서 응시생들은 십칠 일 저녁부터 온라인으로 성적을 확인할 수 있게 됐다. 라는 소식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일일 오늘의 브리핑 마치겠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탱탱구리 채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